안녕하십니까? 배본철 교수입니다. 여러분, 그동안 한국교회가 이 세계교회 앞에서 참 큰 박수갈채도 참 많이 받았습니다. 급속한 교회 성장 그렇고요. 그런가 하면 그 선교사들을 세계 각국에 보내는 일에 있어서도 우리 한국교회는 결코 빠지지 않았습니다. 통계에 의하면 한 2만 명 정도의 그런 선교사들이 그동안 배출이 되어졌다라고 하는 통계가 있어요. 그런데 이와 같은 그 선교의 열정과 그리고 그 역량이 1990년도 이후에 한국교회가 교세적인 그 침체를 경험하게 되면서 선교 활동에 있어서도 많은 지장들이 일어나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앞으로 한국교회 선교는 어떻게 나아가야 될 것이냐 라고 하는 것을 살펴보기 위해서 먼저 우리들은 그 한국교회와 그 선교에 대한 정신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교회는 상당히 복음적인 정신으로 그동안 선교를 많이 해왔습니다. 한국교회가 그동안 세계 선교에 참여하게 되는 데에는 아무래도 모든 사람들에게 그리스도를 알게 하자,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고서는 우리가 구원에 이를 수 없다라고 하는 그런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유일성에 대한 신앙이 그 기초를 이루고 있었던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세계 교회적으로 말씀드린다면 1974년에 스위스 로잔에서 로잔 대회가 열렸고요. 그리고 1989년에 필리핀 마닐라에서 두 번째 로잔 대회가 또 열렸고, 또 2010년에 또 케이프타운에서 제3회 그 로잔 대회가 또 열리기도 했습니다. 이럴 때에 그 로잔 대회에서 계속적으로 천명한 것은 그리스도의 유일성과 보편성입니다. The uniqueness and universality of Christ입니다. 이와 같은 그 복음적인 교회들의 연합이라고도 할 수, 협의체라고도 할 수 있는 이 로잔 대회에서 분명하게 천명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만이 구원의 길이라고 하는 것이고, 이 종교 혼합주의 또는 종교다원주의 노선은 분명하게 배척을 했습니다. 그래서 타 종교를 통해서 구원에 이를 수 있다는 가능성은 전혀 명백히 부정을 한 거예요.
1989년에 그 필리핀 마닐라의 마닐라 선언에서도 역시 마찬가지로 같이 그렇게 선언했습니다. 이때 그 선언문을 본다면 이런 문구가 있습니다. 종교다원주의 신학에 대한 복음주의의 답변은 그러므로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구원의 참 길이라는 것이고 이외에 어떤 것도 부과될 수 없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그 마닐라 선언문에 첨가되어졌던 문구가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이런 문구입니다. 지난날에 우리가 종종 다른 신념들을 추구하는 자들에 대하여 무지와 거만, 무례함, 심지어는 적대적인 태도까지 취해왔던 그 잘못을 회개한다. <laughs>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뭘 회개한다는 걸까요? 이것은 그 타종교인들에 대해서 그들을 대하는 그 태도에 대해서 그 회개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을 자칫 오해하면 타종교인들도 역시 타종교도 역시 구원의 길이라고 하는 걸 인정한다. 여태까지 그런 걸 인정 안 했기 때문에 그걸 회개한다는 그런 말이 아니고요. 그동안 그 복음을 전하면서 타종교인들을 너무 경멸하고 무시하는 태도로 전했던 그런 태도를 회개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와 같은 선언은 선교에 대해서 더욱더 적극적으로 임하겠다고 하는 그런 적극적인 그 표명인 것입니다. 이젠 더욱더 그 오픈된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타종교 세계로 나아가서 복음을 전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의 역사를 보면 중세시대 때부터 시작되어진 그런 힘에 의한 선교, 또 근세 17, 18세기에도 보면 서구 자본주의 열강들의 주로 이제 기독교 국가들에 의한 압도적인 경제력과 문화를 동반으로 한 그런 힘에 의한 선교, 이런 것들이 다 사실 그 뭐랄까 비기독교인들 앞에서 그 기독교회의 거대한 그 풍채를 과시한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태도는 이제 옳지 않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적극적인 표명을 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자, 그러면 오늘날 우리 한국교회가 앞으로 나아가야 될 선교에 있어서 선교 활동에 타종교 선교 그리고 타문화권 선교에 있어서 우리가 꼭 뭔가 좀 그 고쳐야 될, 좀 이런 점들을 반드시 고치고 나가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점들을 몇 가지 좀 말씀을 드린다면, 첫째는 아까 그 마닐라 선언문에서도 나왔듯이 말이죠. 타종교인들에 대해서 너무 배타적이고 또는 불관용적으로 대했던 그런 태도는 좀 수정돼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게 마닐라 선언문의 고백이죠. 지난날 우리 대부분의 복음적인 교회라고 하는 교회들이 너무 타종교인들에 대해서 이런 무례함을 좀 범해왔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기독교에는 대개 타 종교인들로부터 너무 거만하고 편협적이라고 하는 그런 비난들을 많이 받아왔습니다. 그런데 이런 선교 방법은 오히려 어찌 보면 불교하고 비교하면 불교에서는 좀 선교적 관용성 이런 태도를 가지고 마치 물로 적셔 들어오듯이 이렇게 그들의 포교 활동을 하는 것에 비하면 크게 뒤떨어지는 태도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 세계에서 보다 효과적인 복음 선교를 위해서는 보다 적극적이고 열린 마음으로 그리고 겸손한 마음으로 타종교인을 대하지 않으면 안 되겠다. 이거 꼭 잊지 말아야 되고요. 또 두 번째는 뭐냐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타종교인들이 갖고 있는 종교를 그냥 그대로 흡수한다든지 여과 없이 그거를 받아들인다든지 아니면 타종교와 우리의 종교를 그냥 막 하나로 혼합하려고 한다든가 라고 하는 이런 종교다원주의적인 이런 태도는 반드시 배제되어져야 합니다. 이것은 예수 구원의 유일성하고 완전히 배제되어지는 그런 일이기 때문에 이것은 기독교의 존재 기반 자체를 뒤흔드는 그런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분별한 혼합주의는 반드시 척결해야 됩니다. 그게 진정한 대화가 그게 아닙니다. 마틴 부버가 말했듯이 진정한 대화라는 것은 상대방의 각자 갖고 있는 그 정체성들을 충분히 인정하면서도 대화가 되어질 수 있을 때 그게 진정한 대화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이처럼 우리들은 타종교인들을 만나는 장에서 혼합주의에 빠지면 안 되겠다. 세 번째는 뭐냐면 우리의 그 선교의 목표가 종래에 있었던 그 개종시키는 것만을 위주로 하는 개종제일주의적인 패러다임은 안 되겠다는 거예요. 그것은 너무 이제 낡은 가죽 부대와 같다 이거죠. 이제는 새 술은 새 가죽 부대에다 넣어야 된다라고 하는 말씀처럼 새 가죽 부대가 뭘까요? 그것은 바로 그 사람들을 복음적으로 회심을 하도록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개종이 먼저가 아니라 회심시키는 게 먼저라. 이것이 상황에 따라서 어떤 지역, 어떤 문화권 속에서는 개종이 먼저 되고 회심이 될 수도 있겠죠. 그런데 어떤 특정한 지역에서는 회심은 했지만 아직 개종은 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을 수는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들은 우선 복음적 회심을 목적으로 해야 된다. 그러려면 우리들의 선교 방법에 있어서 관계 중심적으로 해야 된다.
이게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전도 방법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셨죠. 마태복음 28장에서 19절 20절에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으라. Disciple making ministry, 제자 삼는 사역. 이것은 바로 관계 중심적으로 하라는 거예요. 우리들의 개종제일주의적인 접근이 아니라 관계 중심적인, 그래서 복음적인 회심이 일어나도록 하는 이런 제자 삼는 이런 선교의 능력을 시행해 나가야 된다라고 하는 이런 세 가지 점들은 우리가 반드시 좀 고쳐나가고 체질화 시켜 나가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은, 그러면 우리의 앞으로의 그 선교 현장에서 우리들은 어떤 정신으로 어떤 열매를 거두기 위해서 나가야 될 것인가 라고 하는 것, 그 우리들의 그 선교의 목표, 전도의 목표에 대해서 이것도 제가 한 세 가지 정도로 정리를 했습니다. 이걸 저는 뭐라고 말하냐면 선교적 대화라고 말합니다. Missionary Dialogue, 선교적 대화라고 말하는데요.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이 세 가지 정신, 세 가지 태도가 꼭 필수적이라고 보는 겁니다. 첫째, 우리가 타종교인들, 타문화권에 가서 타종교인들을 만나잖아요. 그 타종교인들을 대할 때에 우선 첫 번째로 요청되는 것은 그들에 대해, 그들이 갖고 있는 종교적 확신에 대하여 깊은 이해와 공감을 표시해 줘야 돼요. 다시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어느 지역에 가서 전혀 다른 종교인을 만나잖아요. 그랬을 때 그들이 어려서부터 자라나면서 믿어왔던 그 종교를 철저히 믿고 있는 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도 좀 종교적으로 깊은 이해를 해주고 공감을 표시해줘야 된다. 이렇게 함으로써 여러분들이 열린 마음으로 그 사람을 대하고 있다는 것을 그 사람에게 표시해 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열려져 있는 태도가 아니고서는 그 사람의 마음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그 사람도 마음을 열지 않죠. 우리가 만약에 마음을 열지 않으면. 그렇기 때문에 먼저 전략적으로 마음을 연 태도로, open attitude로서 그 사람들을 대해주는 거예요. 내가 널 다 인정해. 아, 그렇구나. 그럴 때 그 사람도 비로소 자신의 딱 닫았던 마음을 열면서 자신들의 종교적인 고민이나 실존적인 문제들을 여러분들한테 나타낼 수가 있는 거죠. 이게 첫 번째 단계입니다. 선교적 대화의 첫 번째 스텝. 그 다음에 두 번째 스텝은 뭐냐면 그 타종교인과의 만남의 장을 지속해 나가는 거예요.
그게 어떤 방법이 됐든, 만약에 뭐 꼭 요청이 된다면 그 사람과의 공동체적인 삶의 장도 가능할 수 있겠죠. 아니면 그 사람하고 정기적으로 만난다든지, 아니면 여러 인터넷 매체를 통해서 그 교제를 한다든지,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습니다만, 어쨌든 자주 자꾸 만나야 된다는 거예요. 만나야 서로 교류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여기서 꼭 철저히 무장하고 배제되어야 될 거 뭐냐면, 종교적 상대주의 내지는 종교 혼합주의에 빠지는 것을 주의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자꾸 그 사람에게 열린 마음으로 대하고 그 다음에 자꾸 만난다고 해서 그 사람의 모든 것을 그냥 다 내가 받아들일 태도가 되어져 버리면 이건 배가 파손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믿음이 파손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두 가지가 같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는, 첫 번째는 open mind, open attitude로 그 사람들을 대하는 것이, 이게 하나의 사랑과 이해의 정신으로 대하는 거예요. 이게 첫 번째이고, 두 번째는 여러분의 마음 깊은 곳에 예수 그리스도만이 구원의 주님이시다라고 하는 확신이 동시에 소유되어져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대화와 만남의 장이 이런 가운데서 계속적으로 되어져야 될 필요가 뭐냐? 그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관계 중심적인 선교의 터전이 바로 만남이라는 거예요. 그렇죠? 예수님도 만나셔서 대화하시고 삶 속에서 복음을 전하셨잖아요. 똑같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가 뭘까요? 세 번째가 이게 마지막 그 열매 단계인데, 그거 뭐냐면, 여러분들이 믿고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만이 생명이요 구원의 길이라는 거 확신하시잖아요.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지금 전도하고 있는, 선교하고 있는 그 사람이 갖고 있는 그 종교는 헛된 것이고 구원에 이를 수 없다고 하는 것을 여러분이 확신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사람에게 지금 복음을 전하려고 하는 거 아니겠어요? 자, 그것이 확실하다면 또 여러분들이 확신할 수 있는 건 뭐냐면, 그렇다면 저 사람하고 만나서 종교적인 대화를 하고 실존적인 대화를 할지라도 결국에는 내 속에 계시는 참된 생명의 능력이, 성령의 놀라운 능력이 저 사람하고 만나는 과정 속에서 지속적으로 강력하게 표출되어질 것이다 라고 하는 걸 기대하셔야 돼요. 궁극적으로 우리의 복음의 승리는 성령의 능력에 있다고 하는 걸 잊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전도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으로 전도하는 것이라는 걸 잊지 마시고요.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그분을 만나고 그분과 대화하고 또 성령의 능력이 그분에게 감동을 줄 때에 그것이 바로 예수 생명의 능력입니다.
참된 것은 언제나 헛된 것을 초월하게 되는 거예요. 아무리 타종교인들이 이론과 논리와 변증적인 것으로서 여러분들에게 한다 할지라도 생명의 능력이 그들을 변화시킬 때에 그것이 꼭 어떤 논리를 통해서만이 아니라 성령께서 주신 초월적인 능력과 그리고 그분의 그 초월적인 그 은사에 의해서 강력한 능력에 의해서 사람들이 변화되어져 간다는 거죠. 네. 자, 이게 3단계까지 말씀드렸어요. 이것이 바로 missionary dialogue라고 말씀드렸죠. 선교적 대화라고 하는 것입니다. 네. 자, 이것이 바로 결국 우리가 섬기고 있는 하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을 증거하는 거예요. 엘리야가 바알 신을 섬기는 그러한 헛된 그런 우상 숭배자들 앞에서 참 살아계신 하나님을 불로써 증거하시는 하나님을 증거했듯이 말이죠. 우리의 그 만남의 그 선교적인 만남의 현장 속에서 선교적 대화라고 그랬죠. 선교적인 대화의 광장 속에서 결국엔 성령의 놀라운 능력이 강력하게 나타나서 결국에 사람들을 그리스도께로 이끌어 오게 된다는 것. 네, 성령께서는 저들에게 역사하셔서 저들의 죄가 뭔지, 참다운 구원의 의가 무엇인지, 그리고 최후 심판의 날이 무엇인지 이런 것들에 대한 자각과 정죄 의식을 또 주시어서 그래서 복음 앞으로 다가오게 하시는 분이 바로 성령이시거든요. 이것이 바로 성령의 회개시키시는 사역입니다. 이런 그 사역을 우리가 의지하고 나가는 거지 나의 입술과 내 변론과 내 지식을 가지고 나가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자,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담대하게 담대하게 나가서 그리고 자랑스럽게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의 능력을 의지하고 그분의 인도하심 속에서 우리가 복음을 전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 이것을 잊지 마셔야 됩니다. 저의 경우에도 여러 많은 타종교인들하고의 그 대화의 만남의 시간들을 가진 적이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저는 그분들과의 만남 속에서 성령께서 그분들에게 역사하시기를 계속 기도하면서 만나게 되죠. 그럴 때에 그들이 보이지 아니하는 그 영적인 그 어떤 감화력에 의하여 감화되어지고 또는 제압되어지고 하는 것들을 보곤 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선교적 대화의 과정인데 오늘날 21세기에 우리 한국교회가 세계 선교의 현장에서 또는 바깥에 나가지 아니한다 하더라도 우리나라에 있는 많은 불신자들과 그리고 타종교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방법, 이것이 바로 선교적 대화의 과정을 통해서 되어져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이런 점에서 볼 때에 이런 점에서 볼 때 오늘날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우리가 나가야 될 그런 그 세계 영역이 참 많습니다. 특별히 그 힌두 문화권, 굉장히 많은 인구를 갖고 있는 힌두 문화권에는 아직도 이 다신교적인 그러한 신앙인들이 참 많이 있죠. 그리고 혼합주의적이죠. 그렇기 때문에 보통 그 인도 사람들 중에 이제 크리스찬이라고 하는 사람들 중에도 보면은 Do you believe in Christ Jesus? 예수 그리스도를 믿냐고 그러면은 아, yes, I believe in Jesus 하고 <laughs> 말을 해요. 그런데 이제 대다수 인도 사람들 가운데 보면 예수 그리스도만이 구원의 길이라고 말하기보다는 예수 그리스도도 또 하나의 구원의 길이고 또 자기는 다른 종교들도 역시 인정한다 라고 하는 그런 혼합적인 구원론에 빠져 있는 사람들도 많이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힌두 문화권 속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유일성을 아주 힘있게 전해야 되고 아주 변증적으로 전해야 되고, 그래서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도 구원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만이 구원이라고 하는 참다운 그 복음적 구원론에 이르를 수 있도록 해야 된다는 거. 이것이 이제 인도 힌두 문화권을 향한 우리의 나가야 돼야 될 길이라고 생각해요. 선교적인 차원에서. 그런가 하면 중국 문화권 역시 중국의 문화권도 보면 공산주의자들의 활동이 1949년에 중화인민공화국이 생기게 되고 난 다음에, 그러고 난 다음에 선교사들이 추방이 많이 되어졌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 이후에 중국은 그 이전의 중국하고 매우 달라지게 되었어요. 그런데 그 1990년 이후에는 아무래도 세계적인 그 개방화 추세에 의하여서 중국도 역시 조심스럽게 이런 개혁과 개방의 노선을 그동안 걸어오긴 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기독교에 대한 그 중국의 그 탄압 이런 것들은 여전히 계속되어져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생겨나게 되어진 것이 이제 그 소위 가정교회이죠. 이 가정교회는 그와 대칭되어지는 그 삼자교회하고는 좀 비교가 되어지는 그런 교회인데요. 가정교회는 어떻게 보면 그들의 활동을 정부로부터 그 공인받지 못한 그런 수많은 가정교회들이 지금 많이 드러나게 되어졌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제 삼자교회와 가정교회 사이에 그런 갈등도 있고, 또 중국 정부에서 기독교에 대한 그런 방침들이 아직도 상당히 폐쇄적인 가운데 있고, 최근에는 더욱더 그럼으로 인해서 많은 선교사들이 축출이 되어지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중국에 대한 그 선교가 어떤 방식으로 이루어져야 될 것이냐. 자, 이런 그 폐쇄되어지는 그런 폐쇄된 그 곳에 꼭 필요한 그 방법은 바로 아까 제가 말씀드린 선교적 대화의 방식입니다. 그래서 공식적인 선교사로서 들어가지 못하는 많은 곳들이 지금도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슬람 문화권은 더더욱 그렇고요. 이런 지역에서는 선교적 대화의 방책으로 은밀하게 해줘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세 번째 커다란 덩어리가 바로 이슬람 문화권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중세시대 때에서부터 시작해서 기독교 문명과 이슬람 문화권 간의 그 갈등과 쟁투는 지금까지도 계속되어져 있는데요. 이슬람 문화권은 그 다른 어떤 문화권보다도 가장 강력하게 또 그리고 그들의 그 이슬람 신앙을 아주 그 배타적으로 강조하면서 이렇게 해 가고 있기 때문에 대부분의 그 이슬람 국가들의 기독교 선교사들의 이름으로 거의 들어가지 못하는 교회, 그런 지역들이 굉장히 많은 것이죠. 그렇다고 해서 성령의 역사가 이슬람 문화권 속에 일어나지 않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선교의 주체는 바로 성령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이런 그 우리가 가지 못하는 곳에서도 이슬람인들이 기독교인으로 회심하는 그런 경우들도 참 많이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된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볼 때 전반적으로 우리 한국교회의 그 선교를 보게 되면 우리 한국교회가 이제 백수십 년 전에는 서구 선교사들로부터 이제 선교를 받아서 그래서 이제 선교의 이 교회가 확산이 되어지고 부흥하는 그런 한국교회가 되었고, 그래서 이제 한국교회가 그래도 근대화되어지고 산업화의 발전이 있게 되어지면서부터 교회들도 교세들이 성장하게 되면서 그러면서 선교사들을 해외로 많이 보내는 나라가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미국이나 캐나다와 같은 그런 나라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면서 전 세계적으로 보면 선교사를 해외로 파송한 나라 중에 다섯 번째 안에 들어가는 그 숫자적으로 볼 때도 그런 선교 중심의 그런 그 한국 교회가 되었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평가하는데요.
그런데 이제 이와 같은 한국교회가 이제 90년대 이후로 이런 그 하나의 그 저하되어지는, 교세도 저하지고 따라서 모든 활동들이 쇠약해져가는 이런 평가들을 받고 있는 이때가 또 어찌 보면은 새로운 그 도약의 시기라고도 생각이 되어집니다. 위기가 최고의 기회라고 하는 그 생각을 갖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기 속에서 우리들의 허점들과 부푼 것들과 그리고 우리 허영과 그리고 없어도 되는 것들로 치장되어진 것들을 우리가 다 덜어내고 홀가분한 몸으로 아주 진솔한 자세로 다시 복음 앞에 직면하는 우리 한국교회가 되어질 때, 그때 우리 한국교회는 세계 선교의 완수를 이루어가는 데 있어서 다시 한번 그 앞장서서 일할 수 있는 그 힘 있는 교회로서 일해 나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바로 그 일을 위해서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 그 일을 담당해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 가슴 뛰는 선교의 일을 위해서 정말 기쁘게 하나님 앞에 헌신함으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영롱한 다이아몬드처럼 빛나는 그런 보석 같은 삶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고맙습니다.